부동산에 가면 처음에 이상한 거 계속 보여주다가 결국 마지막에 좀 더 비싸고 좋은 집을 보여준다는 소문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친하게 지내는 주변 소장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제가 들은 답변은 부동산에 들어가는 것 자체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부동산에 가서 매물을 알아봐야 되는 건지, 들어가서는 어떻게 무슨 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고민이실 텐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행동 몇 가지, 부동산 소장님들이 정말 싫어하는 행동을 한다면 부동산에서 바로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만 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매물, 숨겨뒀던 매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내가 어느 동네에 매물을 찾아가는 건지 정해졌다면 무턱대고 부동산에 찾아가지 마세요. 내가 방문하기 전 하루 이틀 전에, 심지어 몇 시간 전이라도 부동산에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내가 갑자기 부동산에 들어가서 월세 있어요? 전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면 부동산 소장님들도 당황해 하시기 때문인데요. 소장님들도 수만 가지 매물들을 다 머릿속에 다 저장해 놓는 건 좀 불가능하겠죠. 그럼 내가 들어가서 매물이 있는지 물어볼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하나씩 맞는 매물들을 제외시키면서 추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바로바로 있는지 없는지 대답부터 듣고 싶고 가격적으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바로 집을 보러 가고 싶잖아요. 그런데 몇십 분을 소장님이 물건 찾는 걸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부동산 소장님하고 시간 약속을 잡으면서 내가 원하는 컨디션이랑 금액을 이야기하면 옆에 부동산까지 전화를 해서 그런 매물이 있는지 확인을 해놓겠죠. 그럼 내가 부동산에 도착했을 때 바로 매물들을 추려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내가 볼 매물들만 볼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요즘은 매물을 찾기 위해서 플랫폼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부동산을 잘 활용합니다. 그런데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이 올라와 있는 걸 보면 한 개의 집인데 여러 부동산에서 올려놓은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이럴 경우 어느 부동산에게 연락을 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다섯 군데에서 올렸는데 모두 가격이 동일하게 올라와 있다면 매물이 많은 소장님에게 찾아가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중개사무소 이름이 적혀져 있는 곳을 클릭해주면서 매물을 올려놓은 부동산이 몇 개의 부동산을 올려놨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올려놓은 부동산에 전화를 하는 겁니다. 만약 내가 보고 싶었던 매물이 마음에 안 든다면 바로바로 다른 물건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동산에 전화를 하는 건데요. 그런데 이렇게 동일 매물로 묶여놨는데 같은 물건인데 가격이 좀 차이가 난다면 가장 저렴하게 올려놓은 집에 전화를 해야 될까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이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매물이 많은 집에 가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플랫폼에 더 낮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는 건 다른 부동산 가서도 이렇게 금액이 올라와져 있던데 이 금액으로 가능한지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소장님께서 집주인분한테 전화를 해서 다른 부동산에는 이 금액대로 나왔던데 우리도 이 정도로 조정해 줄 수 있냐 라고 물어본다면 집주인들이 대부분은 오케이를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건 하나의 물건을 보는데 내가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다니면서 한 개의 물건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게 된다면 가격이 오를 수 있어요. 집주인 입장에서는 하루에 여러 부동산에서 내 물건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왔다면서 전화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내 물건이 인기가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가격을 올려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에 가면 처음에 이상한 거 계속 보여주다가 결국 마지막에 좀 더 비싸고 좋은 집을 보여준다는 소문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친하게 지내는 주변 소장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제가 들은 답변은 모두 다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제가 들은 답변은 다 모두 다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소장님들 입장에서도 여러 군데 다 데리고 다니면서 시간 쓰는 것보다 정말 괜찮은 집 한 집 딱 보여주고 빨리 계약 쓰는 게 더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주의해야 되는 것도 많아요. 일단 저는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몰랐는데 소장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선을 넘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먼저 다 아는 척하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도 몇 년 동안 소장님이 이 동네에서 중개업을 하시면서 습득한 것들이 있을 텐데요. 소장님들이 이것저것 알려주려고 해도 말 자르면서 아 그거는 저도 알아요 라고 말을 자르는 사람들이 있대요. 부동산을 가는 건 우리가 잘 모르는 부분을 소장님들이 중간에서 중개를 해주면서 알려주는 건데 자신이 다 안다면 굳이 부동산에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내가 잘 알고 있는 영역이더라도 더 모르는 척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더 많은 걸 알려주려고 할 겁니다. 부동산에서는 내가 몰랐던 사실도 우연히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매물을 물어보면서 갑자기 노트북을 꺼내가지고 막 엑셀을 켜서 이것저것 막 적는 분들이 계시대요. 다른 부동산에서 받은 매물이랑 이것저것 따지시는 분들이거든요. 물론 꼼꼼하게 보는 건 중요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되는 건데 그래도 다른 매물들이랑 비교하는 건 그냥 집 가서 따로 확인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다른 부동산 매물까지 다 비교하는 거면 소장님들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나누다가 부동산 안에 있는 메모지를 그냥 한 장 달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메모지에 말씀해주셨던 그런 매물들에 대해서 받아 적습니다. 그렇게 적으려고 하면은 소장님들이 먼저 그냥 전화번호 물어보고 문자로 알아서 정리해서 보내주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세 번째는 안에 손님이 있다면 뒤에 앉아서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나오세요. 대부분 부동산은 소장님이 한 분만 계시기 때문에 손님이 여러 명 있으면 응대를 잘 못 해주기 때문인데요. 지금 막 들어온 나는 계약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손님이고 지금 계약을 하려고 앉아있는 손님들은 이제 계약을 하고 중개 수수료를 받아가는 거겠죠. 그래서 소장님들 입장에서는 저보다도 지금 먼저 앉아 계신 그 손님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럴 때는 제 연락처 하나 남겨놓고 나중에 그냥 연락을 달라고 하던지 아니면 다른 곳에 둘렀다가 다시 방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에서 이것저것 내가 궁금한 게 있다면 예의상으로라도 명함 한 장 정도는 들고 나와주세요. 실컷 다 물어봐 놓고 뭐 연락처도 안 물어보고 그냥 쌩 나가버리면 예의가 당연히 아니겠죠. 네, 당연히 있죠. 월세나 전세에도 급매가 있는데요. 그런데 특히 전세 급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하기가 좀 어려워요. 플랫폼에 일반 매물로 올라오기 전에 먼저 거래가 되기 때문이에요.
꼭 그렇지만 않아요. 주택임대사업자라는 게 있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집은 집주인이 한 사람이 십 년 동안 그 집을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임차로도 십 년 동안 오 퍼센트씩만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지 오래된 집이라면 예전에 전세 가격에서 조금 조금씩만 올릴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른 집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보증금으로 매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물건들은 주인도 바뀔 리도 없고 나중에 내가 재계약을 할 때도 오 퍼센트씩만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매물보다도 더 안전한 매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인 집을 확인하는 방법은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임대주택이라는 글이 있어요. 그래서 등기부 등본을 보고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집이 좋다는 걸 소장님도 알고 계신단 말이죠. 그래서 플랫폼에 올리기 전에 주변에 있는 지인들 중에서 전세나 월세를 구하고 있는 사람에게 먼저 말해줄 겁니다. 이래서 소장님들하고 관계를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 제가 제일 처음에 부동산에 가기 전에 예약하시고 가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날 간다고 실컷 전화에 예약을 했는데 그날 돼서 아무 연락도 없이 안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 먼저 못 가겠다고 연락 주는 게 서로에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 소장님도 안 기다리고 다른 업무를 좀 볼 수 있게 되겠죠. 아니면 다른 날짜를 다시 잡던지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소장님들이 정말 싫어하는 행동 몇 가지만 안 해도 정말 나한테 이득이 되는 그런 매물들을 얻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서로 서로한테 좀 기본적인 예의만 지키더라도 기분 좋게 중개를 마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